날라왔다.
You where you're supposed to be.
스님이 말씀하셨지요. 내 마음이 편해야 아이 마음이 편하다. 그러나 마음이 평온하기란 참 쉽지 않았습니다. 늘 요동치는 마음이었으니까요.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니 참으로 가볍고 간사했습니다. 나의 모든 감정을 일으키는 것이 사물이나 타인이 아닌 나라는 점을 깨달으니 타인을 시기하는 마음이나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줄었습니다. 타인을 괴롭히지 않으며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행복학교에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기 전까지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행복학교 마음 공부하면 떠오르는 어딘가 힘든 사람, 삶이 괴로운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함께 떠올랐고 제가 그렇게 보인다는 것이 싫어서였습니다. 하지만 수업이 진행될수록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함께 수업하고 있는 모두가 진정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요. 저는 아직도 화가 나고 참지 못하는 것들이 많지만 예전에 하루에 10번 화가 났다면 이제는 5번 나고 그 5번의 화도 금방 알아차리고 나의 마음을 진정시키는 힘이 생겼습니다.